한탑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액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이익은 반대로 백사십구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이십칠 점 일 회전으로 나타나고 피비알은 영 점 육일 상태입니다. 분석 결과 재고자산 매출원가 분식회계, 예, 보통 제가 개연성 이런 이름을 쓰는데 이거는 좀 의혹이라고 좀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어, 그 전에 이 한탑은 소맥분과 배합사료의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중령 밀가루라고 하고 있는데, 음, 어, 뭐 옛날에 영남 제분이었다고 그래요. 뭔 사건 때문에, 에, 뭐 상호를 바꿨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어, 매출이 칠백사십삼억 원으로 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됐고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반대로 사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판매관리비를 좀 줄였어요. 어, 그 결과 영업이익은 사십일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전년보다 무려 백사십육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 매출원가가 십육 점 사 퍼센트 내려간 게 큰 원인이 됐는데 매출원가가 왜 내려갔는지 아니면은 판매가격이 또 올라갔는지 둘 중에 하나고 또는 복합적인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감소해도 영업이익을 증가시키는 마법은 무엇인가? 원인은 복합적이지만 우선 원가회계는 재고의 증가는 영업이익의 증가로 나타나게 되어 있죠. 문제는 영업이익까지는 이익이 났는데 기타 손익, 금융손익, 종속기업 및 관계기업 손익이 모두 마이너스로서 구십팔억 원이나 이 적자입니다. 아, 손실이 나가지고 이 세전 이익은 오십칠억 삼천칠백만 원 영업, 아니 세전 순 손실입니다. 이렇게 그 삼 년 연속 이렇게 그 적자면은 상장 폐지 바로 들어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이, 이렇게 생각이 좀 들어가요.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재료는 오백사십이억 원으로서 십팔 점 육 퍼센트, 매출 감소율보다 더 내려갔기 때문에 육 점 구 퍼센트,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육 점 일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판매관리비 및 예, 현장 경비 포함한 운영 경비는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해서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이육으로 무려 영 점 일오, 십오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은 사십일억 천오백만 원으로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천백만 원이 적은 수치인데 이것은, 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조금 증가했을 거예요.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WCAI 뭐 상품은 크게 그 재고가 있는 건 아니고, 어, 이천이십일 년도 거는 데이터가 연결입니다. 음, 의미가 좀 없겠어요. 이천이십일 년 거는 어, 그 구십팔, 아, 구천팔백만 원이 증가한 것이 요거 때문에 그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약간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원재료가 크게 내려간 게 좀 두드러지네요. 이십억 칠천사백만 원이나 어, 줄어들었는데, 에, 그렇다고 해서 미착 원재료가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더 구매를 원재료를 안 했다는 얘기인데, 에, 그 판매 예측이 그 좀 불투명하기 때문에 그런 건지, 이, 그래서 그 원재료 구매를 그 좀 많이 구매를 안 한 모양이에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도 거는 무시하고요. 연결 거니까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있고 그 다음에 원재료 및 상품 등의 매입액이 있는데 매입액으로 표시가 되면은 재고자산의 변동은 전체 재고자산이 돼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에이비를 더, 그런데 연결은 또 반대로 기준이 원재료 사용액이면은, 어, 요, 요 재고자산의 변동은 저기 그 연결 재고니까, 아, 이게 그 또 연결하고는 또 기준이 틀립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는. 어, 이게 원래 연결 쪽이 더 그 표준적인 건데, 예, 더블유씨아이를 그 기준으로 할 거 돼 있는데 왜 갑자기, 에, 전체 재고자산으로 그 바꿨느냐? 이런 것들을 볼 때 임의적으로 바꿨어요. 임의적으로. 어떤 계속성의 원칙이 없습니다. 어, 어쨌든 에이비씨 더한 매출원가 재료비가 십팔 점 육 퍼센트 내려갔고 운영경비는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공장 가공비는 육 점 칠 퍼센트 증가했는데 가공 비율이 십일 퍼센트로 상승했어요. 어, 그래서 생산 비율이 거꾸로 이 점 사 퍼센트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일 단계 그 재고자산의 증감액과 비성분의 재고자산의 변동액을 비교를 해보면은 차이가 이십억 칠천사백만 원이나 납니다. 그런데 원재료의 증감을, 증감액을 빼주면은 일치는 하죠. 그러면은 회사는 이십억 칠천만 원을 그, 이, 더 넣어가지고, 어, 더 넣어가지고, 어, 매출원가가 높게 나오게 만들었다는 얘기에 이익이 많이 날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는 또 기준이 틀립니다. 어, 원재료만 들어간 줄 알았더니 그러면은 갭이 팔십칠억 원이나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는 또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집어넣, 집어넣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비성분 재고자산이. 에, 그러니까 어떤 계속성의 원칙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 정도는 분식회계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계속성의 원칙을 벗어나 이천이십사 년에 임의적으로 변경했고 이천이십삼 년도는 의도적 매출원가 증가시켰다. 물론 이천이십사 년도도 그렇게 느껴집니다. 이것도 분식회계의 범주로 당연히 볼 수 있지 않겠나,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재고자산 회계가 분식회계의 텃밭같이 아주 아주 고정 메뉴화 되어 있는 게, 그래서 그 이 코스피보다도 코스닥 있는 회사들이 회계 투명성이 그만큼 그 떨어질 거로 봅니다. 물론 더 투명한 기업도 있습니다. 찾아보면은. 그래서 피큐 총 제조 비용도 그 동일한 금액으로 계속 차이가 나고 생산 재료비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나게 됩니다. 다만 음, 요거 이천이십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이천이십이 년도 거 빼놓고 어, 현금 흐름표는 딱 맞추죠. 회계법인 회계사애들이 재고자산 이런 거 검증하는 거는 아마 그 저기 하급 신입 회계사들이나 시켜 먹을 거예요. 재고실사. 그러니까 저처럼 일 단계, 이 단계까지 착상을 못 낼 겁니다.
주요 운영경비는 인건비가 오십팔억 육천백만 원이 집행이 돼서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직원 수는 백십삼 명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음. 그런데 평균 임금은 오천백사십만 원, 작년보다도 이백만 원 정도 올라간 정도, 이천이십삼 년보다 그 정도 되겠습니다. 전력비 및 연료비가 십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 지급수수료는 떨어졌고 운반비가 이십팔 점 이 퍼센트, 운반비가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영업이 안 된다는 얘기도 되겠죠. 영업이익을 내고 있으나 직원들 급여는 거의 인상하지 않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불만이 고조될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 어, 뭐 안 자르는 게 다행인 줄 알아? 이렇게 얘기할 회사 같아요. 기분에. 음, 매출액이 그런데 이 영업이익은 냈단 말이에요. 어떻게 영업이익을 냈느냐. 어, 이천이십이 년도는 그 데이터가 없습니다. 감사보고서에는 그런 데이터를 주석을 그 회계법인은 안 내니까요. 경영평가 지표로서 어, 재고 회전율이 떨어졌습니다. Throughput율은 근데 반대로 내려갔어요. 이렇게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또 하나 문제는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경영권 방어선인 오십 퍼센트를 훨씬 넘어가지고 이거, 어, 은행이 이, 딴 데다가 팔아먹어도 될 정도인데 왜 그냥 놔두고 있는가 모르겠어요. 회사도 좀 여러 가지 그 불투명하게 운영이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어, 회전율은 하락했고 Throughput율은 상승했으니까, 어, 제 가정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이것을 반증하려면은, 어, 한탑이 에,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또 인상되어야 되는 것을 입증해야 됩니다. 또 하나 수량으로 이게 그 밀가루 종류라면은 중량으로, 중량으로 그 해가지고 그 입증을 별도로 해야 될 거예요. 그 중량상으로도 그 이 재고 회전율이 하락한 것을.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그 상승했느냐? 아닙니다. 아, 단순 평균으로는 칠 점 이 퍼센트 하락했는데 매입 비중이 있어가지고 가중 평균을 하면은 십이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제분 사업부 쪽이 밀가루니까 십일 점 오 퍼센트가 떨어졌고, 사료고는 뭐 별 큰 영향이 없습니다. 그런데 판매 가격이 인상이 됐느냐? 아닙니다. 그 오 퍼센트 내렸는데, 내리긴 내렸는데 원재료 가격보다도 적게 내렸으니까 이거는 상대적으로 인상을 했다. 요거 하나만 보더라도 밀가루 가격을 더 내려야 마땅하다. 그래서 짜장면 값도 내려야 마땅하다. 음, 지금 짜장면이 너무 비싸져 가지고요. 어, 좀, 음, 우라통이 터집니다. 이게 그 대표적인 게 한국의 그 짜장면인데, 저는 짜장면 오천 원이면은 아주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일반적으로 시내에 나가면 칠천 원이에요. 그 인플레가 돼도 너무 인플레가 돼가지고 아주 기분이 엄청 나쁩니다. 대기업 씨제이 제일제당을 나중에 좀 비교를 해봐야 되겠어요. 지금까지 얘기를 요약표로 만들어 보면은 이 일 차, 이 차 추론은 어, 합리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추론이 되는데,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거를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된다. 이게 또 모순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서 입증이 안 되죠. 그리고 판매 가격만 상대적으로 상승했다. 그러니까 더 내려야 되는데 안 내려가지고 이익을 낸 거다. 이런 얘기죠. 음, 자기네들이 뭐 열심히 해가지고 한 게 아니고 매출이 줄었는데도 영업이익이 증가한다는 것은, 그런데 영업이익이 더 날 것 같으니까는 매출원가를 높게 나오게 하려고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도 원재료까지 아예 쳐 넣어가지고 매출원가를 높여버린 거죠. 그, 그 재고 어떤 이 계속성의 원칙을 매년 무시해가지고 이리 바꿨다 저리 바꿨다 하는 회사 같아요. 이거를 갖다가 왜 못 잡아내고 그 저기 그 상장 폐지 같은 거를 왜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좀 더 과하게 얘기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전년도 실적 이천이십삼 년 대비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수준뿐이 매출이 안 일어나는데, 요 정도 그 실적을 근거로 내년도 매출액을 예측을 좀 해보는 거로, 어, Throughput 쪽으로 어, 운영경비가 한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하는 거로 봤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한 사십 퍼센트만 증가하는 거로 봤어요. 그러면은 한 팔백억, 팔백오억 정도, 거기에 맞게끔 매출 재료비를 구 퍼센트 정도 더 올리면은, 어, 유사하게 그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경우에 그 이 Throughput율 이런 것들은 그 변동 없이 그냥 적용하는 거로 했습니다.
그래서 팔백억을 한다면은 한 사십팔억 남을 것 같아요. 한 사십구억. 그런데 재고회전율이 이십칠 점 일 회전 했는데 요거 한 이십구 회전 육 점 구 퍼센트만 더 노력을 해보자. 그러면은 매출이 팔백육십오억 원을 달성해서 영업이익은 한 칠십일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재고가 증가했을 경우에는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감소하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는 예측도 트렌드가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세후 현금 순이익으로서 그 아트만 알고리즘입니다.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이 칠십오억 오천백만 원입니다. 자, 원가 회계상으로는 단기 세전이익을 그 적자를 다 만들어 놨는데 실질적으로는 칠십오억 돈을 벌었어요. 전년도에도 적자 결산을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백육십사억을 돈을 벌었습니다. 이거 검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이엠에스 영업활동으로 전체 들어온 돈은 육십억이 들어왔고 에프이엠 최종 음, 번 나간 돈은 오억 천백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캐펙스 이 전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 칠십억 뭔가 그 투자한 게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투자한 게 없이 감가상각비를 좀 줄어들었습니다. 잉여현금을 보면은 채권자한테 이자가 한 오억 오천 나갔고, 어, 이렇게 그 작은지 모르겠네요. 음, 그리고 이 레버리지율이 육십삼 점 칠 퍼센트로 크게 올랐습니다. 어, 주주잉여현금으로는 어, 유상 지분의 발행이니까 유상증자 같아 한 삼십억 정도를 또 돈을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 주주가. 어, 회사의 잉여현금으로는 이십사억 사천칠백만 원이 현금이, 잉여현금이 나갔습니다. 의도적으로 세전이익 적자를 내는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투자 부동산을 매각해서라도 어, 이자 부채를 갚아야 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어가요. 장사도 안 되는데 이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은 투자 부동산이 이백육십억 원이나 가지고 있어요. 그 매출이 한 뭐 팔백억 분이 안 되는 기업이 비유동자산에 이렇게 이십육억 원이나 그 가지고 있다. 이게 시세는 얼마인지 뭘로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이런 것들을 팔아가지고 어, 부채 갚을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냐. 어, 단기 차입금이 무려 칠백팔억 원이나 됩니다. 장기 차입금이야 뭐 큰 금액이 아닌데 이 장기, 단기 차입금이 좀 많은 게 문제가 되겠네요.
주가는 팔백이십일억 원, 팔백이십일 원으로서 어, 그거 그래도 가격이 오르네요. 어, 피비알은 어, 육십일 퍼센트 영 점 육일에 해당하겠습니다. 음, 그 최대 주주는 류지훈 씨라고 삼십칠 점 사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네요. 어, <clears throat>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